하루 3분 넘어짐 위험 50% 줄이는 시니어 균형 운동 따라해보세요. 엄마 아빠 무릎이 아프다고 운동을 피하면 근육량이 점점 줄어 넘어짐 위험이 2배 이상으로 증가할 수 있어요. 넘어짐을 예방하려면 무릎 관절을 지탱해주는 허벅지 근육을 지켜야 해요. 특히 허벅지 앞 근육인 대퇴사두근은 무릎 관절 안정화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넘어짐 예방에는 벽을 짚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기 운동 CHAIR 스쿼트 효과적인데 의자 뒤에 서서 한 발씩 천천히 들어올리며 균형 잡기, 시선은 앞을 유지하세요. 하루 10회만 해도 근력과 균형 감각이 2030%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벽을 짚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기 하루 10번만 꼭 실천해보세요. 또 근력 운동과 함께 걷기 스트레칭을 병행하면 낙상 위험을 최대 50%까지 줄일 수 있어요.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시니어의 낙상 예방엔 근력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엄마 아빠 구독 좋아요 누르고 오늘부터 하루 3분 무릎과 허리를 위한 작은 습관 꼭 시작하세요.